그림에서 점 G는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이다. EF와 BC가 평행이고 삼각형 ABC 넓이가 45일 때 GDF의 넓이를 구하라. 자, 전체 넓이가 45고요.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겁니다. 자, 무게중심이라고 했죠. 자, 무게중심의 특징은 뭐냐면 이게 비율이 2대 1 이렇게 돼요. 2대 1. 이 비율이 2대 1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뭐 이것도 2대 1 이렇게 되겠죠. 이쪽 비율도 2대 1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요 길이를 좀 볼게요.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관계. 자, 2, 1이면 전체가 요거 2대 전체는 이게 3이 되겠죠. 이렇게 3. 지울까요? 자, 2대 3. 그럼 요 길이와 요 길이 비율도 2대 3이 되겠죠. 자, 얘를 기준으로 볼까요? 만약에 요 길이가 A라고 치면요. 여기에 3 중에 2개가 여기니까요. 요 길이는 여기에 3분의 2를 곱한 거. 자, 이쪽 길이는, 요 길이는 3분의 2A가 돼요. 이만큼 길이는 3분의 2A. 그리고 자, 지금 요 넓이를 볼게요. 요 삼각형 넓이 일단. 자, 요 삼각형 넓이를 보는데 이 큰 거하고 비교합니다. 큰 거의 밑변으로 볼게요. 밑변이 A였는데 요 작은 삼각형은 밑변이 3분의 2A로 바뀌었고요. 자, 높이 보겠습니다. 자, 이 높이. 자, 이 높이. 이렇게 직각일 때, 자, 이 높이와 여기서의 높이 비율. 근데 이 비율이 어차피 요 길이 있죠. 요 길이 비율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이만큼이 3이었죠. 3이었던 거가 요 작은 삼각형은 1로 바뀐 겁니다. 높이가 3분의 1로 줄어들었어요. 높이를, 전체 높이를 이렇게 전체 높이를 h라고 하면요. 자, 여기서 작은 삼각형의 높이는 3분의 1 h가 돼요. 그러면은 원래 A였던 게 3분의 2a로 바뀌었죠. 밑변이. 높이는 h였던 게 3분의 1 h로 바뀌었어요. 그럼 밑변도 3분의 2배, 높이도 3분의 1배. 그럼 넓이는 여기 3분의 2와 3분의 1을 곱한 9분의 2배가 됩니다. 원래 넓이의 9분의 2. 그래서 원래 넓이가 지금 45죠. 45 곱하기 9분의 2. 자, 이렇게 해주면 요 삼각형의 넓이가 되는 거고요. 지금 이 색칠한 부분. 자, 색칠한 부분은 여기 또 여기 중점이기 때문에 이거는 절반이 돼요. 이거 왜 중점이냐면 요거에 아까 D가 중점이었죠? 같은 닮음입니다. 이것도. 그래서 중점으로 가요. 그래서 여기에 또 2분의 1을 곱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2 약분되고 9로 약분되면 5. 답은 5가 되겠습니다. 5 제곱센티미터. 이상입니다.